오늘은 아침, 어젯밤에 비가 왔어요. 새벽에 조금 왔어요. 많이는 안 오고. 그래서 이 깻잎, 깨단들이 많이 자라서 조금씩 억세지기 시작해갖고 이제 좀 있으면 깻잎도 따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깻잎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솎아주고 있거든요. 지금 이렇게 다닥다닥 붙은 거를 하나씩 솎아주고 있고 지금 이렇게 많이 땄어요. 솎은 게 이만큼인데 여기가 빈자리가 있어갖고 이쪽으로 그 모종을 옮겼더니 얘네들이 시들시들해서 살라나 모르겠네요. 확실히 모종을 옮겨놓으면 애들이 기를 못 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오늘 정선 해 뜨기 전에 다 끝내려고 했는데 해가 벌써 떠버렸네요. 그나마 여기는 저희는 여기 밤나무 <laughs> 그늘이 있어서 조금 일하기는 괜찮습니다. 오늘 정선살이 이렇게 깨단, 깨밭 정리하고 깻잎들 솎아주면서 하루 시작해 봅니다. 이렇게 깨순을 오늘 오전에 수확을 했어요. 꽤 많아요. 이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큰 냄비로 하나 가득 이어서 이렇게 큰 대형 소쿠리에다가 지금 씻어 건지려고 합니다. 이렇게 깨밭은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. 듬성듬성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아직도 고르진 못한 것 같아서 한 번 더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일단은 뭐 옆에 막 잔잔한 것들 물이 막 끓는 바람에 하다가 중간에 가운데는 좀 못했는데 저긴 다음에 또 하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마쳤습니다. 이렇게 깨단 삶은 게 많네요. 요거를 이제 좀 줄거리 질긴 건 좀 다듬어 볼게요. 오늘 수확한 깨단입니다. 꽤 오래 먹을 것 같아요. 이 깨단. 아유, 큰일 했네요.